예레미야 22장 10절에서 19절까지 말씀입니다.
너희는 죽은 자를 위하여 울지 말며 그를 위하여 애통하지 말고 잡혀간 자를 위하여 슬피 울라. 그는 다시 돌아와 그 고국을 보지 못할 것임이라. 여호와께서 유다 왕 요시야의 아들 곧 그의 아버지 요시야를 이어 왕이 되었다가 이곳에서 나간 살룸에 대하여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그가 이곳으로 다시 돌아오지 못하고 잡혀간 곳에서 그가 거기서 죽으리니 이 땅을 다시 보지 못하리라. 불의로 그 집을 세우며 부정하게 그 다락방을 지으며 자기의 이웃을 고용하고 그의 품삯을 주지 아니하는 자에게 화 있을진저 그가 이르기를 내가 나를 위하여 큰 집과 넓은 다락방을 지으리라 하고 자기를 위하여 창문을 만들고 그것에 백향목으로 입히고 붉은 빛으로 칠하도다. 네가 백향목을 많이 사용하여 왕이 될 수 있겠느냐? 네 아버지가 먹거나 마시지 아니하였으며 정의와 공의를 행하지 아니하였느냐? 그때 그가 형통하였었느니라. 그는 가난한 자와 궁핍한 자를 변호하고 형통하였나니 이것이 나를 앎이 아니냐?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그러나 네 두 눈과 마음은 탐욕과 무죄한 피를 흘림과 압박과 포악을 행하려 할 뿐이니라. 그러므로 여호와께서 유다의 왕 요시야의 아들 여호야김에 대하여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무리가 그를 위하여 슬프다 내 형제여, 슬프다 내 자매여 하며 통곡하지 아니할 것이며 그를 위하여 슬프다 주여, 슬프다 그 영광이여 하며 통곡하지도 아니할 것이라. 그가 끌려 예루살렘 문 밖에 던져지고 나귀같이 매장함을 당하리라.
아멘. 우리 세 명의 왕이 오늘 등장합니다. 우리 예레미야의 배경을 보시면 우리 왕에 대해서 좀 아셔야 돼요. 그래서 우리가 선지서는 반드시 역사서와 함께 봐야 됩니다. 그래서 이 열왕기 상하에 보면 요시야라는 굉장한 왕이 또 탄생을 하죠. 요시야는 이스라엘 전체에 만연되어 있는 우상을 다 타파하고 완전한 이 종교개혁을 통해서 이제 이 남유다에게 마지막 희망을 던져준 왕이 요시야인데, 이 요시야는 이 국제 정세를 잃지를 못했어요. 그래서 우리 목회자에게도 한 손에는 성경을, 한 손에는 이 신문을, 이제 칼 바르트가 이야기를 했지만, 뭐 칼 바르트가 그렇게 좋은 신학자는 아닙니다. 그는 이 성경 중심은 아니고요, 자유주의 신학자의 대표 주자인데, 그 사람이 한 손에는 성경, 한 손에는 신문 이렇게 이야기했는데 그 말이 맞아요. 그래서 이 요시야는 이 앗수르가 멸망당하기를 바랬어요. 그런데 결국 앗수르가 아니라 바벨론이 더 강성해지고 있었거든요. 그래서 이 앗수르하고 바로 느고라고 그 애굽의 왕하고 애굽의 바로 느고와 이 앗수르가 힘을 합쳐서 바벨론으로 이 전쟁을 하러 갈 때 이 바로 느고를 막아요, 요시야가. 왜냐하면 요시야의 생각에서는 앗수르가 멸망당해야 된다. 왜냐하면 앗수르가 북이스라엘 멸망시켰으니까요. 근데 앗수르는 저물고 있었어요, 사실은요. 그래서 사실은 막을 필요가 없었는데 그 애굽을 막다가 전사를 당해요, 요시야가. 정말 이때 예레미야가 엄청 울거든요. 참 이 선한 왕이 전쟁터에서 죽은 거예요, 그죠? 그래서 이 요시야의 아들이 누구냐 하면 오늘 우리 살룸으로 나오는 이 10장, 우리 22장 10절, 11절, 12절 나오는 이 살룸으로 나오는 여호아하스입니다. 이 여호아하스는 3개월 통치하다가 또 바로 느고에게 끌려갑니다. 애굽에서 끌려가서 죽습니다. 그걸 이야기하고 있고, 그 다음에 3개월 만에 이제 끌려가고 그 다음에 왕이 된 사람이 오늘 또 성경에 나오는 여호야김인데, 여호야김은 굉장히 악한 왕이에요. 하나님의 그 말씀을 불에 태울 정도로, 그죠? 정말 하나님의 말씀을 멸시했던 자인데 그는 어떻게 되었습니까? 우리 19절에 보면 그가 끌려 예루살렘 문 밖에 던져지고 나귀같이 매장함을 당하리라. 그래서 이 여호야김은 비참하게 죽습니다. 예, 그래서 이 여호야김 시대 때 바벨론의 느부갓네살 왕이 1차 침공으로 이스라엘이 끌려가게 돼요. 여호야김의 아들 요야긴이 이제 왕이 돼요. 여호야긴은 또 3개월 만에 또 끌려가요. 이때 2차 포로로 끌려가는데 그때는 이 지식인들, 똑똑한 사람들, 장인들, 그러니까 쓸만한 사람 다 끌고 가버립니다. 여호야긴은 죽지 않습니다. 바벨론에서 하나님께서 요야긴을 통하여 이 스알디엘을 태어나게 하고, 스알디엘의 아들이 스룹바벨입니다. 스룹바벨은 결국 포로기 이후에 돌아와서 성전을 짓는 사람 아닙니까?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다윗과 약속을 지키신 거죠. 다윗의 등불을 꺼뜨리지 아니하시고 요야긴 왕을 살려줍니다. 그리고 에월 모로닥이라는 바벨론 왕이 복직을 시켜줘요. 그 다음에 이제 시드기야라는 왕입니다. 얼마 전에 나왔죠. 이 시드기야는 끝까지 회개치 않습니다. 그래서 시드기야는 어떻게 죽느냐 하면 느부갓네살 왕이 이제 3차 침공해가지고 눈앞에서 자신의 아들 두 명을 죽이고 두 눈을 빼버려요. 그리고 쇠사슬에 묶어서 끌고 갑니다. 마지막 이렇게 비참하게 죽은 사람이 바로 시드기야인데, 오늘 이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10절에 보면 너희는 죽은 자를 위하여 울지 말며, 이 죽은 자는 요시야 왕을 말합니다. 그를 위하여 애통하지 말고 이렇게 말합니다. 요시야 왕은 이제 죽었잖아요, 그죠? 뭐 그리워할 수 있지만 지금 현재 뭡니까? 바로 잡혀간 자 여호아하스를 위하여 슬피 울라. 그는 다시 돌아와 그 고국을 보지 못할 것입니다 라고 되어 있는 거죠. 왕이 이제 잡혀간 거예요, 볼모로. 그 굉장한 이 엄청난 이 치욕이고 또 이 희망이 사라지는 거 아닙니까? 11절 여호와께서 유다 왕 요시야의 아들 곧 그의 아버지 요시야를 이어 왕이 되었다가 이곳에서 나간 살룸에 대하여 여호아하스입니다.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그가 이곳으로 다시 돌아오지 못하고 잡혀간 곳에서 그가 거기서 죽으리니 이 땅을 다시 보지 못하리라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 13절에 이제 요야김에 대해서 말하는데 이 부분을 좀 살펴본다면 불의로 그 집을 세우며 부정하게 그 다락방을 지으며 자기의 이웃을 고용하고 그의 품삯을 주지 않은 자에게 화 있을진저라고 되어 있습니다. 요야김 왕은 왕이 되었지만 그 왕권을 이용하여서 착취를 했고 또 이웃을 괴롭힌 것이죠. 그런 겨울궁을 따로 지을 정도로 굉장히 사치를 했습니다. 14절 그가 이르기를 내가 나를 위하여 큰 집과 넓은 다락방을 지으리라 하고 자기를 위하여 창문을 만들고 그것에 백향목으로 입히고 붉은 빛으로 칠하다. 지금 나라가 망해가고 있어요. 나라가 망해가고 있는데 이렇게 지부를 하고 궁전을 짓고 있는 거죠. 제가 쭉 보면서 참 요즘에 이제 8.15 광복절도 있었지만 참 이 조선이라는 나라가 완전히 발기발기 찢겨져서 일본에게 그냥 삼켜진 거잖아요. 싸움 한번 하지 못하고. 그래서 우리가 이 암살이라는 영화라든지 아니면 뭐 그 드라마 중에 그 미스터 선샤인하고 있어요. 그 드라마 굉장히 잘 된 드라마 같더라고, 제가 볼 때는요. 거기 보면 그런 대사들이 나와요. 왜 당신은 독립운동을 합니까? 이러면 이렇게 말을 해요. 비록 퇴락한 조선이라 할지라도 병자호란과 임진왜란을 겪으면서 수많은 사람들이 이 나라를 살리기 위해서 애썼다. 그래서 이 조선은 그냥 이루어진 것이 아니다. 지금 이 시대에도 우리는 각자의 길을 걸으며 이 조선이라는 대한 제국이라는 이 나라를 위하여 노력을 해야 되지 않겠느냐. 우리가 거저받은 것이 아니다. 이런 내용이 나오거든요. 저는 그런 이 드라마나 영화를 잠시 잠시 보면서 나는 과연 독립운동 시대에 그 일제 제국 시대에 태어났으면, 일본 제국 시대에 태어났으면 나는 독립운동가가 되었을까? 나는 정말 저들처럼 용기 있게 전 재산을 다 바치면서까지, 사실 우리가 이 그 봉오동 전투라든지 이런 전투에서 사실 총 하나 없었어요. 총 하나 없었는데 그분 참 독립운동가 이름을 제가 기억을 못 하겠는데 그분이 전 재산을 지금으로 치면 한 2조 정도가 된대요. 그걸 다 팔아서 총을 구해줬기 때문에 광복군이 이제 탄생한 거예요. 그러니까 이 돈이 없어가지고 이 이제 흔히 말하는 이 만석군 이런 사람들이 전 재산을 들어서 자기는 완전 거지되고 또 이 그 총을, 그러니까 총이 정리가 안 됐어요. 러시아 총, 독일 총 다 달랐다고. 그래서 이 체콘과 그 총을 가져와가지고 이제 운동을 했는데 나는 과연 그렇게 할 수 있었을까? 그라는 생각을 항상 해요. 나는 정말 내 한 목숨을 정말 이 나라 조국을 위해서 드릴 수 있었을까? 그래서 이게 말이 필요 없는 거거든요. 그래서 지금이라도 이렇게 이 의병처럼 나올 수 있을까? 나타날 수 있을까? 그런 생각을 많이 해요, 저는요. 과연 용기란 무엇인가? 말인가 행동인가? 이런 생각을 하거든요. 그러니까 이 여호야김이라는 왕은 이 국제 정세가 기울고 있는데 마치 우리 조선시대 말기처럼 정말 그 일본의 관직을 백작이라는 칭호를 받기 위해서 조선 청자나 백자를 바치면서 치부하는 듯한 그런 이 모습을 보이는 거죠. 15절 내가 백향목을 많이 사용하여 왕이 될 수 있겠느냐? 내 아버지가 먹거나 마시지 아니하였으면, 이제 이 요시야에 대한 이야기가 나옵니다. 정의와 공의를 행하지 아니하였느냐? 그때 그가 형통하였느냐 이렇게 말하거든요. 요시야 때 갑자기 또 좀 부흥을 맛봐요. 그때 이 하나님께 예배를 온전히 드리고 그리고 이 우상을 타파했을 때 하나님께서 부흥기를 주셨어요. 요시야가 빨리 죽은 것이 굉장히 애통한 일이죠. 그런데 이 요시야의 그 아들이 요아스, 여호야김, 시드기야 이 세 명의 아들이고 여호야긴은 손자니까 이 세 명이 다 악하다는 거예요. 참 이게 좀 이 역사적으로 보면 아이러니예요. 왜냐하면 역사를 연구해 보면 이 히스기야라는 왕은 좀 괜찮거든요. 근데 히스기야의 아들 므낫세가, 그 히스기야가 죽게 되었어요. 죽었을 때 그렇게 기도합니다. 하나님 나를 좀 살려달라고. 15년 생명이 연장되잖아요.
나를 살려달라고 기도할 때 이제 므낫세를 낳아요. 근데 히스기야가 왜 그렇게 하나님께 살려달라고 기도했냐면 자녀가 없었어요. 다윗의 등불이 꺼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육신적인 아들이 없었다고 히스기야가. 내가 이렇게 죽으면 이 다윗의 등불이 꺼뜨리지 않냐고 그렇게 기도했던 거예요. 근데 하나님께서 이 생명을 연장시켰을 때 주신 아들이 므낫세인데 이 므낫세가 진짜 악합니다. 55년 동안 통치하면서 그 히스기야 자기 아버지가 없앴던 우상을 다 들고 들어와요. 그래서 힌놈의 아들 골짜기에서 자녀를 불태우는 우상을 므낫세가 들고 왔다고. 그래서 이게 그때부터 안 없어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결국 하나님께서 뭐라고 하냐면 므낫세의 죄 때문에 이스라엘을 멸망시킬 수밖에 없다라고 할 정도로 므낫세는요 55년 동안 엄청 악행을 행했어요. 어떻게 히스기야라는 최고의 어떤 왕 앞에 므낫세가 태어날 수 있을까? 이게 또 참 아이러니하지만 이 므낫세의 아들이 아몬인데 아몬은 2년 통치하고 죽거든요. 이 아몬도 악해요. 그런데 아몬의 그 악한 왕의 아들이 또 요시야예요. 참 이게 믿음의 어떤 이 기업과 선한 영향력이 대를 이어서 가면 좋겠는데 이 퐁당퐁당이 있어요. 제가 왜 이런 이야기를 하느냐면 제가 예전에 교육부 할 때 한 부서가 항상 부흥 좀 숫자 많고 작고 숫자 많고 작고 퐁당퐁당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기도를 해서 하나님 이거 깨야 됩니다 이거. 그래서 사실 우리 하준이 또래가 사실 제일 작았어요 그때. 그냥 하준이 또래에서 기도를 많이 했어요. 이 하준이 또래 너무 적은 거예요. 지금 하준이 또래가 굉장히 많아요. 우리 그 교회에서 숫자가 그 또래 제일 많아졌다고. 아, 기도해서 사실 뚫어낸 건데. 제가 늘 이제 걱정하는 게 그거죠. 하나님의 믿음의 유산은 그냥 부모님이 잘 믿는다 해가지고 자녀가 잘 믿는 건 아니에요. 다윗이 선하다고 해가지고 다윗의 아들 암논, 압살롬, 아도니야 다 반역을 일으켰잖아요. 암논은 뭡니까? 반역은 아니지만 그 압살롬의 누이를 강간하고 쫓아내므로 압살롬의 죽임을 당하는. 그래서 제가 그나마 내린 결론이 뭐냐면 이 믿음의 유산은 그냥 있는다고 되는 건 아니라는 거죠. 사무엘은 믿음이 좋았지만 사무엘의 아들들은 믿음이 안 좋았어요. 그 요엘과 아비야 때문에 백성들이 와서 왕을 요구합니다. 내 당신 아들들은 뭐 믿지 못하겠다. 당신은 믿는데 당신 아들들은 내가 사사로서 믿지 못하겠다 해가지고 왕을 요구하거든요. 그런 거 보면 우리가 자녀 교육을 단순히 그냥 흘러가든지 맡기는 것이 아니라 직면하고 그리고 가르치고 또 훈계하고 용기가 필요하다는 거죠. 우리는 의외로 자녀들에 대해서 용기가 없을 때가 있어요.
그 용기가 필요합니다. 그리고 사랑하는 만큼 또 이 훈계도 해야 돼요. 이런 것들이 참 중요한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그나마 이제 예측할 수 있는 것은 히스기야가 너무 늦게 아들을 낳았으니까 얼마나 귀했겠습니까? 얼마나 귀했겠어요. 요즘에 어제 제가 노회 갔다 왔는데 목사님들이 다 하나같이 식사 자리에서 뭘 이야기하면 손자, 손녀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이제 할아버지가 되니까 너무 좋으신가 봐요. 그래서 자기는 자기 손자, 손녀가 다 천재처럼 보인다는 거예요. 뭘 하나 해도 와 놀랍고 이렇다는 거죠. 자기 아들한테는 안 그랬는데 손자, 손녀가 어찌 그렇게 귀여운지. 그래서 우리 그 노회장님은 아예 그 며느리한테 카드를 하나 줬대요. 이거는 우리 그 손녀를 위해서 무조건 써야 된다. 아예 줘버렸다더라고요. 그런 거 보면 이런 말 하잖아요. 절대로 할머니 할아버지 손에 애를 맡기면 안 된다. 왜 훈계를 못해? 너무 이뻐가지고 막 진짜 막 죽겠대요. 계속 그 이야기 해가지고 아, 나도 나이 들면 그렇나. 그래서 한 분은 또 어제 이번에 또 그 애 그 손자를 봤는데, 외손자를 봤는데 막 계속 그 이야기만 하더라고. 그래서 아, 참 이 사랑하는 만큼 이 믿음으로 잘 양육하는 것은 쉬운 일은 아니에요, 사실은요. 그래서 이런 이야기를 하죠. 너희 아버지가 요시야가 정의를 공의를 행했을 때는 형통했는데 16절에 뭐라고 하냐면 그는 가난한 자와 궁핍한 자를 변호하고 형통하였다 이렇게 말했다. 결국 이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신앙을 말할 때 예배를 잘 드리는 것 플러스 사람을 대하는 태도로 보겠다는 거죠. 사람을 대하는 태도를. 그래서 긍휼한 마음으로, 넓은 마음으로 사랑하고 섬기고 배려하고 희생하는 그러한 이 신앙을 가지고 있다면 형통케 해주겠다는 뜻이거든요. 근데 여호야김은 그렇게 살지 않았죠. 그래서 저는 오늘 본문을 또 보면서 저도 자녀가 있으니까 사실 자녀 마음대로 잘 안 돼요. 기도할 수밖에 없고 그나마 또 삶으로 보여줄 수밖에 없고요. 그렇게 해도 보세요. 요시야처럼 이렇게 기도하는 왕이고 삶으로 보여줬는데도 요아스, 요야김, 시드기야라는 악한 왕이 나오잖아요. 이것도 하나님께 맡겨야 돼요. 하나님께 맡겨야 됩니다. 그래서 저는 우리 이제 다음 세대들을 보면서 하나님 말씀이 들리는 게 복이고, 그리고 우리는 늘 우리 자신에게 이 말씀을 적용하잖아요. 결국 우리의 영역이 아닐 수도 있다.
우리의 자녀와 손자와 그 손자의 손녀, 대를 이어서 믿음이 잘 계승되면 참 좋죠. 그게 우리의 영역입니까? 하나님이 하셔야 됩니다. 할렐루야. 그 기도밖에 다른 길은 없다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절대 주권 가운데서 쓰시는데, 그래도 우리가 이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려고 하고, 그리고 이 하나님의 뜻 안에서 회개하는 그 태도가 결국은 우리의 형통과 또 형통하지 않음을 결정하니까 늘 마음을 부드럽게 하시고, 저는 이런 말씀 들으면 늘 제가 긴장이 되거든요. 우리 성도님들에게 이런 말씀을 전해줘야지가 아니라, 정말 내가 믿음의 1세대인데 내 아들과 내 손자가 정말 예수님을 잘 믿는 이 믿음의 계보가 이어질 수 있을까? 그런 걱정이 돼요. 그런데 이 또한 하나님께서 그렇게 말씀하세요. 나는 네가 믿음 생활을 잘하기를 바란다. 이런 마음을 늘 주시거든요. 그래서 하나님께 맡기고, 그 대신 제가 마지막으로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가정에서 신앙교육은 여러분 해야 됩니다. 여러분이 해야 돼요. 그래서 우리가 말씀을 연구하고 또 말씀을 또 실천하고 적용해가는 가운데서 가정에서 여러분이 사랑을 해주기도 하고 또 용기 있게 훈계도 하고 잘못된 것은 잘못됐다고 이야기도 하고 또 함께 또 같이 대화도 나누고 이런 수고들을 해야 되는데, 부모님들은 의외로 대화도 잘 안 하고 또 이 아이들에 대해서 또 알면서도 비껴가기도 하고 이렇게 하는데, 그렇게 하면 안 된다는 거죠. 여러분 자녀들을 알아서 하겠지라든지 아니면 뭐 크면 저절로지, 이건 없습니다. 여러분들이 자녀들에 대해서 행동 하나 그리고 말투, 태도 이런 것들에 대해서 예민하게 반응하고, 예민하되 너무 부딪히려고 하지 마시고 면적을 너무 또 부딪히면 안 돼요. 그런데 늘 보면서 지켜보면서 중요한 순간에 그래도 이 정도는 내가 말을 해야 되겠다는 말을 해야 돼요. 그래야만 자녀들은 여전히 연약하고 막 힘이 있는 것 같아도 부모님을 의존합니다. 그리고 항상 자신의 삶의 기준을 부모님의 훈계를 통해 잡아가기 때문에 이런 일들을 게을리 하지 않기를 축복합니다. 게을리하면 안 됩니다. 그래서 그런 말을 합니다. 방관하는 부모님보다, 야, 니 알아서 해, 뭐 알아서 하는 방관하는 부모님보다 오히려 이 간섭하는 부모가 더 낫다는 이야기를 해요. 부모교육 세미나에 나와요. 그래서 그 방목형, 니 알아서 해야 하는 자녀들은 다 망쳐져요. 왜? 그들은 기준이 없어가지고 심지어 자녀를 키울 때도 자기들이 어떻게 키울 줄 몰라요. 부모님이 야 이건 안 돼 라고 해줘야 되는데, 야 이건 안 돼, 그건 아니야 라고 해줘야 되는데, 그건 니 알아서 해버리니까 한 번은 부모교육 세미나 갔더니 울더라니까요. 자기는 기준이 모르고 자녀를 부모교육 세미나 온 강사인데 두 번째 온 강사인데도 이 자기 자녀를 양육하는데 이 기준을 못 세우겠다는 거죠. 그분 울더라고요. 그래서 자기는 부모님한테 한 번도 이건 안 돼, 이거는 되라는 기준을 들어본 적이 없으니까 이건 뭐 모르겠다는 거죠. 오히려 기준이 강력한 부모님이 막 독재 갖고 막 압박하는 것 같아도 오히려 있잖아요. 안정감을 주고 이 자녀로 하여금 방향성을 세울 수 있기 때문에 그 부모교육 세미나에 나와요. 그 내용에 이 통계에 의하면 그냥 내버려 두고, 우리가 솔직히 힘드니까 내버려 두는 거 아닙니까? 그러면 안 된다고요. 여러분 자녀잖아요. 그래서 때로는 간섭도 해야 되고 때로는 인카운트도 해야 돼요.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부딪혀야 되고 때로는 할 말을 하고 이렇게 해야 돼요. 그래야만 이 자녀들이 잘 됩니다. 그래 하시고 수고하시고 또 자녀 키우는 것도 한때입니다. 한때를 잘 놓치지 않을 걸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의 자녀들에게 형통의 길을 가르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을 경외하고 하나님을 섬기고 하나님을 예배하고 가난한 자를 돕고 사람을 사랑하고 겸손할 때에 형통하였다고 하였습니다. 하지만 정말 우리가 특별히 믿음으로 바로 서 있고 늘 회개하고 돌아보고 또 우리 자녀들에게도 자녀를 두려워하거나 방관하거나 비껴가거나 자녀 교육에 게으르지 않도록 도와주시고 자녀들에게 정말 바른 신앙 교육을 하여서 우리의 믿음의 유산이 고스란히 전달되고 하나님을 섬기는 법을 가르칠 수 있도록 용기를 내고 부지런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정말 교회에 그냥 맡기는 것이 아닙니다. 교회가 중요합니다. 교회에서 신앙교육을 시킵니다. 하지만 가정도 중요합니다. 가정과 교회가 두 날개가 되어서 함께 날아오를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옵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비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